소연아, 밥 먹자. 소연이 간식 먹자. 소연아. 소연아, 소연아, 이제 우리 게임 이제 시간을 정해서 해보는 건 어때? 어?
네.
좋아요? 어, 알겠어. 잠깐만 기다려봐. 지금 여기 큰 바늘이 1회가 있는데 우리 소연이는 어디까지 갈 때까지 게임하고 싶어? 어디요?
3.
3! 그럼 큰 바늘이 3회 갈 때까지만 게임하는 거지?
네.
그치? 소연아! 소연아! 여기 봐. 지금 어디에 갔지?
3회.
3회 갔지? 그럼 아까 소연이가 어떻게 하기로 했었지?
3회 가면.
어. 끝난다고 했었지? 그럼 어떻게 할까 우리? 어떻게 해야 돼? 그만해야 되겠지? 네. <gasps> 고맙습니다. 어머, 우리 소연이 착해요. 소연아, 우리 그러면 게임 말고 우리 소연이가 좋아하는 우리 노래 한번 들어볼까?
네.
어? 무슨 노래 듣고 싶어, 소연이? 푸른? 푸른 하늘? 알겠어. 잠깐 기다려봐. 엄마가 찾아줄게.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아, 여기 소연이가 이제 불러줘. 에? 우리 이거 할까? 엄마랑 이거 해볼까? 아우, 잘하네.